아, 로운이 어떻게 먹고 싶어? 할아버지 케이크 그려주고 싶어.
케이크.
할아버지 케이크 그래, 케이크 그려봐봐, 로운이가.
케이크.
아, 엄청 몇 층짜리 케이크 그릴 거야?
내가 5살이니까 5층짜리.
알았어, 5층짜리.
아니, 할아버지 생신인데 왜 로운이 5층이야? 로운이 5살이야.
아니, 로운이가 이제 그려.
잘하네.
3층,
촛불은?
음,
4층, 5층.
음.
촛불은 한 개,
두 개,
어우, 잘하네.
두 개.
세 개, 네 개,
촛불이 점점 작아지지?
다섯 개.
아, 잘했다.
여기 할아버지도 써줘야지. 근데 할아버지 조도 써 있는데 여기 할아버지도 써야.
어, 여기서 할아버지 조자. 어, 할아버지 조도 여기다 써줘야 될 것 같은데, 로나?
여기다 할아버지 써야 돼.
할아버지.
어, 할아버지도 써봐. 응.
할머니한테 할수 되고 할아버지한테 할수 되네.
응. 맞았어, 맞았어. 그 다음에, 아, 버, 지.
<laughs> 너무 작다 이거. 이거 할을 빼면 아버지가 되네?
<laughs> 로나 할아버지.
할을 빼면 아버지가 되네.
그런데 할아버지,
아버지의 아빠라 할아버지야. 그래서
할아버지 생신이 몇 월 며칠이라고 했지? 우리 케이크에다가 여기다 할아버지 생신 몇 월 며칠인지 써먹을까?
달달력으로.
네.
달달력으로 며칠이었지?
근데 해드려 먼저.
7월. 어.
오늘 해달력 먼저 써봐. 오늘 해달력으로는 2020년.
이거 넓은 데 써. 9월. 어제 4일이었어. 어제가 할아버지 생신이었어.
오늘이 아니라 어제거든, 오늘. 2020년. 오,
그럼 밑에다 쓰자.
얘는 달달 여기.
아, 그건 달달력.
그랬어? 응. 2020년. 그 다음에 두 번째 칸에다 써도 돼.
해.
해, 해.
해달력. 그 다음에
달.
이거는 달달력. 어구, 잘하네. 그러면은
해, 달.
해달력 먼저 쓸 거야? 달달력 먼저 쓸 거야?